오늘은 에스겔서 칠 장을 본문으로 해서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심판이라는 단어를 교회에서 듣고 싶어하지 않는 세대입니다. 하지만 탄핵 심판이라는 단어를 대한민국 사회는 대수롭지 않게 사용하고 정당한 행위라고 말을 합니다. 궁금합니다. 교회에서는 왜 이 심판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불편할까요? 하나님은 자기의 본성을 거슬러 행동하시지 못합니다. 사랑이 하나님의 속성이듯 공의 또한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본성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듯 공의의 본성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고 징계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심판을 기록합니다. 어쩌면 성경 첫 번째 책부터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기록이 빠지지 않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타락하게 만든 사탄, 사탄의 유혹을 받아 타락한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이 심판하셨죠. 노아, 노아 시대의 사람들을 하나님은 물로 심판하셨고, 바벨이라는 곳에서 온 땅의 말을 뒤엉키게 하여 심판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불로 심판하셨고, 이스라엘을 전쟁으로 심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과 징계의 원인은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천사들은 자기 통치 영역을 지키지 않고 자신의 거처를 떠나버렸죠. 그것이 그들의 죄였는데 그 무리가 바로 사탄과 그의 수하에 있는 귀신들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금단의 열매를 먹었고, 노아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썩어 빠졌고, 홍수 후의 사람들은 하나님만큼 높아지, 높아지려 했고, 소돔과 고모라는 음란한 짓거리에 빠졌습니다. 이스라엘은 하, 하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노하셨고 심판하셨고 징계하셨습니다. 에스겔 칠 장의 주제는 임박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삼 절 말씀 보면 끝이 이르렀다. 내가 나의 분노를 너 이스라엘 안으로 들여보낼 것이다. 네가 살아온 방식에 걸맞게 너를 심판할 것이다. 너의 온갖 역겨운 짓거리를 너에게 돌려주겠다 라고 기록합니다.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무엇인지를 정의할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란 우리가 살아온 방식에 걸맞게 돌려주시는 것입니다.
또 우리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등장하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살아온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온 방식에 걸맞게 우리에게 돌려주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아온 방식 때문에, 그들의 역겨운 짓거리 때문에 하나님은 분노하셨고 그에 걸맞게 심판하셨습니다. 이제 재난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닥칠 것입니다. 칠 장 오 절입니다. 재난에 뒤이어 또 재난이, 보라 재난이 오고 있지 않느냐. 하나님의 심판은 가혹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이 그들을 가엽게 보시지 않고 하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때는 지났기 때문이고 이제는 심판의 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때리실 것인데 못된 민족들을 데려와서 그들의 집을 차지하게 하실 것입니다. 칼, 돌림병, 굶주림으로 이스라엘은 몰락할 것입니다. 짓누르는 불안이 덮칠 것이고 평화를 찾으나 평화는 없을 것입니다. 불행에 불행이 겹치고 소문에 소문이 꼬리를 물 것입니다. 예언자에게는 환상이, 제사장에게는 가르침이, 원로들에게는 책략이 사라질 것입니다. 임금은 슬퍼하고 울고 군주는 공포의 옷을 입은 것처럼 두려워할 겁니다. 민간 지도자들도 겁에 질려 그 손이 굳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아온 방식에 걸맞게 그들을 다루실 것입니다. 그들의 판결에 맞추어 하나님이 그들을 판결하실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은 심판하시는 분이 사람이 아니라 혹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종말을 향해 가고 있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인류는 종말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은 데려감을 얻을 사람과 버려둠을 당할 사람의 두 부류로 인류가 나뉠 것이라고 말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은 사람들에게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고 그 뒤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인간은 죄 때문에 죽어야 합니다. 이 죽음은 영혼의 죽음인 동시에 육체의 죽음입니다. 육체의 죽음과 함께 우리의 육체는 소멸하지만 영혼은 영존하고 그리스도 재림의 때 육체가 부활하여 영혼과 다시 일체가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심판하셔서 구원할 자를 구원하시고 멸망시킬 자를 멸망시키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재림의 때에 인간은 심판을 받아 구원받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나뉠 것인데, 이때 기준은 예수님과의 관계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첫 번째 나타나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제물로 자신을 바쳐, 바치셨습니다. 이제 두 번째 나타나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을 최종으로 구원하시고 그렇지 않은 자를 멸망시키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 그들은 구원을 받게 되나 그렇지 못한 자들은 지옥에 던져진다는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최종 운명에 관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심판날에는 사면과 정죄만 있을 것입니다. 사면에 대한 성경의 용어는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짊어지셨고 우리가 받아야 될 죄에 대한 형벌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복음의 영광입니다. 심판날에 내릴 판결이 이미 역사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께 내려졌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고 우리가 받아야 할 그 심판과 형벌을, 형벌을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하셨죠. 예수님은 자기의 죽음을 통해 우리의 죽음을 경험하셨습니다. 우리가 져야 할 운명을 대신 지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대신해서 지옥에 내려가셨다고 해도 괜찮은 말인 듯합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심판의 자리가 되었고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할 심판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예수님과 함께 종말의 심판을 받았고 지금 하늘에 삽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용서를 믿음으로 인해 우리는 이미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아멘. 하나님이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은혜는 절대 방종의 삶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사죄를 받은 사람은 죄에 대하여 죽은 사람들이고 하나님께 대하여 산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죄 가운데 살 수는 없는 겁니다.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종말, 곧 세상 끝날에 관한 말씀을 하신 후에 이어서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하여 세 가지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 비유가 우리에게 열처녀 비유로 알려진 것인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끊임없이 맞추어 살아가는 사람과 그 사람에 대한 우리 주님의 시상에 관한 말씀입니다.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비유는 정상적인 유대 풍습과는 달리 신부의 거주지와 신부의 집에서 혼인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열 명의 신부 들러리들은 저녁 때가 돼서 신랑을 맞아 신부의 집으로 안내하려고 저 멀리 그 집 땅의 경계선이나 마을 밖까지 나가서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신랑은 예상보다 훨씬 늦게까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열 명의 들러리 모두는 잠이 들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시간에 신랑이 왔습니다. 그런데 여분의 기름을 그릇에 준비한 들러리들은 등불을 밝혀 신랑을 신부의 집으로 안내하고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분의 기름을 그릇에 준비하지 않은 들러리들은 기름을 사러 가야만 했고 그 사이에 신랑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랑을 신부의 집으로 안내할 수 없었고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없었죠. 이 비유에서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혼인예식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심으로 이미 시작되었고 종말의 영광에 쌓여 오실 때 완성됩니다. 비록 예수님의 재림 시점이 지연되더라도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산상수훈으로 알려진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과 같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끊임없이 맞추어 살아가는 사람은 예수님을 맞을 준비가 됐고, 그렇게 살아간 사람들에게 우리 주님이 시상하신다는 것이 이 비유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자신을 맞추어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한 사람이 예수님 맞을 준비가 된 사람들입니다. 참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그러므로 자기 뜻에 따라 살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알고 그 뜻에 따라 살려고 하고 그 뜻에 따라 살아갑니다. 방종은 신자에게 허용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비유는 우리에게 달란트 비유로 알려진 것이지요. 이것은 교회를 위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봉사에 대해 주님이 심판하시고 시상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비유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재능대로, 우리의 재능대로 우리에게 자신의 소유를 맡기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잘 운용해서 주님께 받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남기면 우리 주님께서 두 번째 오실 때 우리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우리가 무엇을 해보려고도 하지 않고 땅을 파고 주께 받은 것을 묻어둔다면 꾸중을 듣게 될 것입니다.
사실 어떤 것도 하지 않는 혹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제자라는 말은 모순입니다. 신앙을 고백하는 제자가 자신의 고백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기의 신앙 고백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은 결국 자기의 삶을 통해 자기의 고백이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을 악하다 말하고 게으르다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날 것이라고 우리 예수님 말씀하시고, 그는 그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봉사에 대해 심판하시고 또한 시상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한 봉사에 헌신해야 합니다. 특별히 이 비유는 교회를 위한 봉사에 더욱 힘쓰라는 권면입니다. 이 비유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집에서 봉사하는 청지기에 관하여 말씀하셨기 때문이죠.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구원받은 사람들의 공동체인 교회를 위한 봉사에 헌신하십시오. 여러분이 맡은 직임, 직무는 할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맡기신 것입니다. 만약 어떤 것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는 게으른 자일 것이고 그는 악한 자일 것입니다. 그들이 받을 상은 없을 것입니다. 바울은 건축에 비유해서 교회를 위한 신자의 봉사에 대해 말씀을 한 일이 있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인데요. 교회는 유일한 기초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건물과 같습니다. 그러나 이 터 위에 여러 종류의 구조물이 세워질 수 있는데, 그러므로 각자 어떻게 무엇을 세울지 조심하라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어떤 것은 귀한 재료, 곧 금, 은, 보석으로, 어떤 것은 좀 더 가치 없는 물질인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세워집니다. 그랬다가 종말의 심판날에 불이 이 모든 것을 시험할 것입니다. 그때 어떤 건물이든 든든히 서 있겠지만 어떤 것은 그것이 가치 없고 임시적인 것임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교회를 세운 사람들은 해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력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을 것인데요. 그렇게 불시험을 견뎌낼 만한 교회를 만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상은 구원이나 칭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칭의나 구원은 선물이지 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상은 신자가 세운 공력에 대한 하나님의 포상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를 위한 우리의 봉사에 헌신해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어지럽히거나 더럽힌 존재들을 하나님이 엄히 멸하실 것이라고 경고한 일이 있습니다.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십시오. 교회를 평안히 세워가십시오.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십시오. 우리 함께하는 교회가 어떤 불에도 무너지지 않는 교회로 만들어 가십시오. 교회를 헤집고 해치고 어지럽히고 더럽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를 경고합니다. 세 번째 비유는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재림하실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한 세 가지 비유 중에 첫 번째는 열처녀 비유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헌신하는 삶에 대한 주님의 시상을 의미하고요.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였죠. 이것은 교회를 위한 우리의 봉사에 대한 주님의 시상에 대한 것이라면, 세 번째 양과 염소의 비유는 세상을 위한 우리의 선교에 대해서 주님께서 심판하시고 시상하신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는 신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후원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일도 헌신해야 할 뿐 아니라 직접 예수의 십자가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것입니다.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시고 시상하신다면 질문합니다. 여러분은 선교 혹은 전도한 일에 대하여 어떤 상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만약 우리 함께하는 교회에서 전도상을 준다면 받을 상이 있을까요? 이 질문을 스스로 해봤습니다. 나는 하나님 말씀에 맞추어 살아가려고 애를 씁니다. 네, 박수 쳐주고 칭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말을 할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나는 교회를 위한 봉사에 헌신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찬양대원들에게 제 박수를 쳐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아, 박수 칠 일이 없습니까? 한번 쳐주시죠. 음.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이 전도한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상을 주시거나 교회를 주신다고, 상을, 교회가 상을 주신다면 받을 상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도 벌써 일곱 달이 지나갑니다. 몇 명 전도했습니까? 예수의 십자가 복음을 누구에게 전한 일이 있습니까? 매우 심각한 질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았다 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방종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위한 우리의 봉사로서 선교, 교회를 위한 우리의 봉사로서 자신의 직무와 직임에 충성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헌신하는 순종과 기도의 삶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삶에 대하여 주님이 심판하시고 우리의 삶의 방식에 걸맞게 반드시 되돌려 주신다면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칭찬과 복을 받을, 칭찬만 복만 받을 뿐인 줄로 믿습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는군요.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건 아멘 하시고요. 이제 악한 자의 운명에 대하여 말씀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몸과 영혼을 지옥에 던질 권세를 갖고 계십니다. 지옥은 불이 꺼지지 않는 곳이나 영원한 불로 성경은 묘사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최후 심판을 집행할 곳을 유황 불연못으로 묘사를 합니다. 예수님은 악인이 쫓겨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 마지막 심판의 불, 유황 불연못에 들어갈 존재는 이와 같습니다. 먼저 적그리스도, 그리고 거짓 선지자, 그리고 마귀, 그리고 그의 사자들인 귀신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모든 사람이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불이나 어둠과 같은 용어를 사용해서 최후 심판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에서 쫓겨나는 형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의 운명을 멸망 혹은 죽음의 개념으로 설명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은 둘째 사망에 관한 말을 해줍니다. 이 둘째 사망은 이렇습니다. 첫째 사망은 한번 죽는 육체의 죽음일 것이고, 두 번째 사망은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쫓겨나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없이 살아가게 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 예수님 재림하실 때 크고 흰 보좌, 백보좌에 앉으신 이가 심판하실 텐데, 그때 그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사람들, 그들이 둘째 사망의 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지옥에 들어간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정당합니다. 사람들이 둘째 사망의 해를 받게 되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지 않았거나 그들이 구원받을 기회를 주시지 않았거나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크고 흰 보좌 심판, 백보좌 심판을 하시기 직전까지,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결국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하는데, 이유는 그 마지막까지 베푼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시간 동안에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동시에 나타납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죄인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못 박힌 예수님을 땅에서 들어올린 십자가는 죄인을 징계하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보여줍니다. 우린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 구원을 받습니다. 성경 중에 성경이고 복음 중에 복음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부터 십칠 절인데요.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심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본래 하나님은 모든 사람의 구원을 위해 자기 아들을 제물로 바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저절로 구원받게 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정당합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과 구원을 추수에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은 곡식 추수인데 이것은 신자의 구원에 관한 기록입니다. 당신의 낫을 휘둘러 거두소서 땅의 곡식이 다 익어 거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하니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름에 땅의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아멘. 땅의 곡식을 거두는 신자의 구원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 교회에 주어진 사명에 따라 지금도 계속해서 구원하고 계십니다. 교회의 선교를 통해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추수하고 곡식을 추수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은 과일 추수인데 이것은 불신자의 멸망에, 멸망에 관한 기록입니다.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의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틀에 던짐에. 아멘. 교회는 예수님의 재림을 대망하면, 대망하면서 추수절기를 지키는데 맥추절과 추수절이 그것입니다. 맥추절은 추수의 시작인 곡식 추수인데 곧 신자의 구원을, 추수절은 추수의 끝인 과일 추수인데 불신자의 멸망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최종 심판과 구원과 포상을 믿습니다. 우리는 세상 끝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우리 죄에서 온전히 구원하실 것과 우리의 신앙 실천에 대해 상 주실 것을 믿습니다. 상을 받도록 신앙의 경주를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에 헌신하며 추수를 준비합니다. 우리는 교회 사역에 충성하며 추수를 준비합니다. 우리는 교회의 선교에 헌신하며 추수를 준비합니다. 이 모든 것을 담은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부터 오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봉독하는 것으로 설교를 끝내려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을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염두에 두고 신앙의 경주를 끝까지 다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